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기는 경주자의 자세입니다. 레이스라는 단어가 있죠. 아, 우리가 동영상을 하나 볼 거예요. 우리 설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레이스 좋아하십니까? 네, 레이스를 직접 하시는 건 힘들겠지만 보는 데는 어려움이 없겠죠? 네, 우리 한번 레이스 경주를, 불을 좀 꺼주세요, 옆에. 참 아름다운 경주죠. 진정한 승리가 무엇일까를 우리에게 교훈해주는 아주 이천육 년도 애니메이션 카라는 영화에서 발췌를 했는데 귀한 내용의 영화 진정한 승리가 무엇일까? 자, 요거 내용을 한번 이렇게 마음속에 여러분 염두에 주시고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믿음의 경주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믿음의 경주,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이런 히브리서 십이 장의 말씀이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한번 십이 절부터 보시면 어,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렇죠? 달려간다라는 말 속에서 아, 경주로구나, 어떤 경주를 염두하고 이 말씀을 쓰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경주라면 출발점이 있어요. 그렇죠? 또 뭐가 있어요? 예, 목적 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셨죠? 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었다면 우리의 믿음의 경주는 시작된 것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자신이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다는 것을 언제부터 시작했는지를 잘 모르는 분도 있어요. 그냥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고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언제 믿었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을 압니다. 예수님을 고백합니다. 자, 그 사람 이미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난 생각이 안 나는데 언제 시작했지? 생각이 안 나도 괜찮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처럼 성령의 역사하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 수도 있지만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믿음의 그 경주장에 가보면 경주를 나보다 늦게 시작했는데 분명히 나보다 앞서가시는 분이 있어요. 어, 저 사람 내가 한 세 바퀴 돌았을 때 들어온 분인데 나보다 앞서서 달리고 있어요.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뭘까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늦게 믿으신 분들, 신앙의 레이스를 늦게 시작하신 분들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경주에는 또 위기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봐요. 경주에는 위기가 있다.
오늘 우리가 아까 영상을 잠깐 봤지만 경주 가운데 위기가 있었어요. 그렇죠? 우리 주인공도 큰일 날 뻔했죠. 한번 사고 날 뻔했어요. 더 심각한 거 있어요. 경주를 시작했는데 안 보이는 경주자가 있어요. 안 보이는 경주자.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경주에서 이탈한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경주를 하다가 도중에 세상으로 돌아가 버린 거죠. 성경에 데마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바울이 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랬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내가 전파하는 예수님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의 경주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어디예요? 여러분, 믿음의 경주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예요? 집 사는 거? 아, 그렇죠. 천국이죠. 어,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최종 목적지가 천국이지만 우리는 경주하는 동안 내내 천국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저기 그냥 마지막에만 가는 천국이 아니라 경주하면서 경치도 바라보고 천국을 경험하는 게 우리의 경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최종 목적지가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할 때 그 바울이 생각하는 최종 목적지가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Christ likeness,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나도 예수님처럼 목적이 있는 거예요. 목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되는 거, 그게 우리 신앙의 경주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여러분, 경주에서 기대되는 것은 뭔가 하면 이기는 자에게 뭐가 있어요? 상이 있다는 거는 말씀에도 이따 나오지만 상이 있어요. 상. 자, 그런데 상은 모두에게 주지 않습니다. 올림픽에서 최소한 삼 등은 해야지 동메달을 목에 걸을 수 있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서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구원은 받을 수 있겠죠? 구원은 받을 수 있겠죠. 최소한의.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것은 상급이 없고 부끄러운 턱걸이 구원도 있다고 말합니다. 불 가운데서 얻은 구원이다. 그러니까 창피한 구원이죠. 창피한 구원. 구원은 받았지만 상급이 하나도 없어요. 구원은 받은 백성인데 매일 징계만 받다가 천국 가는 사람. 열매는 없고 지지부진한 인생을 사는 거죠. 자, 우리가 그러니까 경주에서 상이 있다. 기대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모습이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뭔가 하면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고 상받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 어떤 자세로 뛰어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이기는 경주자의 특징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요, 어떤 자세로 뛰어야 할 것인가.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늘 부족한 마음을 갖고 뛰어라.
예, 부족한 마음. 뭔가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족하지 못한다는 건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적이긴 한데 나의 신앙 상태에 있어서는 불만족이 있어야 돼요. 뭔가 좀 거룩한 불만족이라고 그럴까요? 우리 십이 절 다시 보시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누가 하는 얘기예요 지금? 신앙의 대사도 누가? 바울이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러니까 경주는, 바울에게도 경주는 끝나지 않았어요. 진행 중입니다. 아직도 과정 중입니다. 자, 영어로 얘기해 볼게요. Think progress, not perfection. 자, 우리가 완전하진 않지만 progress, 아직도 진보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늘 부족한 마음을 가지고 뛰어야 된다 이거예요. 사실 사람들이 봤을 때 바울은요 굉장했습니다. 와, 바울 사도, 야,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하고 싶다. 저 뜨거운 열정과 하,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하고 싶다. 바울이 대단한 체험도 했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니까 바울은 천국에도 갔다 왔어요. 천국에도. 삼층천을 체험했다 그런 표현이 있죠. 그리고 뭐 사도행전 십구 장 같은 데 보니까 바울이 에베소에 갔을 때는요 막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울이 사용하던 손수건, 요즘 같은 알러지철에 코 묻은 손수건, 그것만 가지고 막 흔들고 그냥 그것만 가지고 가도 막 병이 치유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야, 바울은 정말 대단하다. 그런데 정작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I have not yet reached my goal and I am not perfect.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여러분, 그래서 아주 단순하고 분명한 사실이 있어요. None of us, none of us reach perfection this side of heaven. 천국의 편에서 지상에서 완전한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우리가 성자라고 생각하는 사람, 어, 세인트. 한, 한 달 같이 살아봤더니 냄새나. 사람 냄새나고, 어, 나랑 비슷하네. 어, 저런 유혹도 받네. 그렇죠? 지상에서는 완전한 경지에 이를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뭔가 어떤 만족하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정상이죠. 여러분, 제가 어제 전직 수영 코치를 만났어요. 이분이요, 아이들을 가르쳐서 아이들을 하버드까지 장학생으로 보낸 아주 대단한 코치였거든요. 한때 아주 최고의 코치였는데 은퇴하셨지만. 그런데 기록 선수들, 수영 선수들, 아, 드디어 일 분 달성! 이제 만족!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거죠. 늘 부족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일 분대를 통과하고 오십구 초, 오십팔 초 뛸 수 있을까? 이게 정상이에요. 나는 이제 너무 빨라. 나는 기록 경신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말하는 선수는 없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나는 괜찮아 이제.
나는 뭐 이 정도면 뭐 할렐루야, 누가 나한테 뭐라 그래, 나는 이제 더 이상 성장 안 해도 돼. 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없죠. 그리고 오히려 우리는 어떤 마음이 있어야 돼요? 주님, 저는 아직도 갈급해요. 아직도 갈급해요. 갈급함이 있어야 돼요. 그런 불만족 때문에 우리가 계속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주님을 붙들게 되고 pursuit of God, 하나님을 추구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된다. 그런 얘기죠. 단순한 사실입니다. A growing Christian, 성장하는 그리스도인, A growing Christian is never satisfied with their current state. 아멘. <laughs> 아멘. 지금 자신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결코 만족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너무 영적으로 배부르면 안 돼요. 그거는 사실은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 그게 병든 거예요. 왜요? 배불러가지고 음식을 안 찾으면 그게 병든 거예요. 음식을 찾아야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 그랬어요? Blessed are those who are poor in spirit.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내 심령이 가난하기 때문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의지하고 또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성장하는 거예요. 이런 경주자가 승리하는 경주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완벽하진 않지만 perfection은 없지만 분명한 거 기억하세요. Progress. 아직도 성장하고 있어요? 성장하고 있어야 돼요. 올해도 벌써 사 개월 뛰어왔습니다. 사 개월 동안에 믿음의 진보가 있었습니까? 일월 첫 주에 결심했던 마음들 다 시들어지고 경주에 벌써 지쳐가지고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된다 이거예요. 진보가 있어야 돼. 그 자리에서 다시 벌떡 일어나서 믿음의 경주 올 한 해에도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뛰어라? 늘 부족한 마음을 가지고 뛰어라. 그 건강한 거예요. 그런 마음만 있다면. 된 줄로만 생각 안 하면 돼요. 나는 아직 부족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해봐요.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뛰어라. Think future, not past. 우리 한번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이렇게 계속 보시면 반복해서 잡으려고 달려간다. 잡으려고 달려간다. 달려가노라, 달려가노라 이런 표현이 나오죠. 어디를 향해서? 십사 절에 보니까 표대를 향하여. 표대는 앞에 있는 거예요, 뒤에 있는 거예요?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forgetting the past 그렇게 나와있죠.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그리고 표대를 향하여 I press on toward the goal to win the prize. 나는 달려간다 그러는데 영어에서 뭐라고 썼냐면 헬라어의 διώκω라는 단어를 press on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press on. 자, 이건 무슨 뜻인가 하면 맹수가 사자가 사자가 생각해봐요. 먹이가 있어요. 먹이가. 그 먹이를 잡기 위해서 그 먹이만 바라보고 오직 다른 데 신경 안 쓰고 거기에만 집중돼 있는 자세, 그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은 뭔가 하면 목표를 바라보고 옆에도 신경 쓰지 말고 뒤에도 신경 쓰지 말고 과거에 있었던 일 신경 쓰지 말고 너의 발걸음을 잡아당기는 모든 이런 것들 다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오직 앞에만 바라보고 가라. 그런 얘기죠. 근데 특별히 여기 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의 발걸음을 잡아당기는 게 뭐냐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그런 말이 됐죠. 뒤에 있는 일. 요 뒤에 있는 일이 문제예요. 뒤에 있는 일. 우리가 이렇게 뭔가 좀 신앙생활 잘하고 싶은데 늘 우리의 발목을 묶는 게 뭐냐면 이 뒤에 있는 일, 과거의 것. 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 어깨 너머로 보고 사는 사람이래요. 맨날 저 뒤만 보고 있어요. 과거에 있었던 일, 방금 전에 있었던 일. 여러분, 바울도 과거를 생각하면 묶일 수 있다 이거예요. 바울도 과거에 실수, 큰 실수가 있었죠. 실패가. 자기 열심에 지나쳐서 예수 믿는 자들을 다 죽이겠다고. 얼마나 많은 가정을 힘들겠어요. 복음 전도자로 부르심 받았지만 자꾸 그 생각 들고 나 때문에 어려움 당한 사람 생각하고 이러면 사역을 못해요. 죄책감에. 그리고 사실은 바울이 오늘 말씀을 이거 쓰고 있을 때는 이미 선교의 열매를 많이 맺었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성장하고 역사가 나타나고 죽었던 자가 막 살아나고 이런 일들이 많았으니까 한편으로는 과거의 성취에도 도취될 수 있는 거죠. 어떤 면에서. 그렇지만 거기에 머물지 않았다는 거예요. 과거의 것은 실패든지 아픔이든지 성공이든지 잊어버렸다 이거예요. 끊임없이 과거가 우리를 묶으려고 그러죠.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끊임없이. 아주 그 도사견보다 더 징그러운 놈이죠. 끊임없이 우리 발목을 잡으려고 그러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Past is over. Forget it completely. 이런 뜻이에요. 과거는 그냥 깨끗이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잘 안 되니까 강력한 말씀을 썼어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여러분, 잊어야 됩니다. 지난 날들은. 이게 승리하는 경주자는 얽매이는 것이 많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이 또 나오는데 얽매이는 것이 많으면 안 돼요. 심플해야 돼요. Simple life is a full life. 이런 말이 있어요. 정말 삶이 단순하고 묶이는 게 없고 나를 자꾸 이것저것 잡아다니는 걸 자꾸 끊어야지 우리의 삶이 승리한다 이거예요. 특히 여기 눈에 띄는 표현이 있어요. 십삼 절에 보니까 오직 한 일. One thing I do. One thing I do. 자, 바울이 말합니다. There is one thing I do. 내가 하는 일은 한 가지다. There are twenty-seven things I do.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는 게 되게 많은 게 꼭 무슨 자랑인 것처럼, 바쁜 것이 꼭 남들에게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인 것처럼 그런 과시하고 싶은 유혹이 없다는 거예요. 바쁘지도 않으면서 누가 무슨 얘기하면 나 좀 바쁘긴 한데 스케줄 좀 보고 이러지 않는다 이거예요. One thing I do. 내가 하는 일 한 가지.
이게 승리하는 인생입니다. 집중하는 사람이 승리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모든 일에 yes라고 대답하면 안 돼요. 제가 지난주 수요일에는 그랬어요. 여러분, 수요일날 예배 시간 전인데 어떤 분이 밥이나 먹을까? 저녁 여섯 시에 밥이나 먹을까? 예배 시간 한 시간 반 전에 모든 ask에 대해서 yes하면 안 된다고요. 그러면 중요한 한 가지를 못해요. 예수님이 마르다라는 여인을 사랑하셨어요. 그의 동생 마리아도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마르다가 너무 바빠요. 이것저것 일로 너무 바빠요. 마리아는 지혜로운 선택을 했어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는 one thing, 한 가지를 선택했을 때 마리아가 잘 선택했다 그러시면서 마르다에게 애정어린 톤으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You are distracted. You are distracted by so many things. But one thing is needful. 한 가지면 족하다. 한 가지가 필요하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서 주로 실패하는 인생이 누군지 아세요? 팔방미인이 실패해요. 뭘 해도 잘하는 사람은요, 유혹이 너무 많아요. 시간도 너무 많이 뺏겨요. 어떤 분은 어느 교회 부교역자로 들어가실 때 일부러 일, 한국에서 일종 면허를 안 따셨대요. 아니, 부교역자가 영혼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사역자로 들어갔는데 일종 면허를 땄더니 맨날 운전만 시키더래. 옆에서 보니까. 그래서 자기는 이종을 땄대요. 절대로 그런 일에 신경 쓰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너무 하는 게 많고 잘하는 게 많으면 요구를 당해요. 요구를. 필요할 때마다 나를 불러. 그래서 여러분 힘이 분산되고 나중에 보면 그런 사람 뭐 하나 이룬 것도 없어요. 그래서 대체로 좀 어눌한 사람이 성공합니다. 도대체 이거 아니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사람. 그렇죠? 딴 직장 가고 싶어도 아무도 안 불러주는 사람. 그러니까 그냥 죽으나 사나 거기 있어야 돼. 그러니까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안 끼고 가만히 짱 박혀 있으면 이끼가 끼는 거예요. 한 곳에 오래 있다 보니까 거기서 인정을 받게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은요, 너무 수줍음을 타가지고 여자를 못 만나요, 평생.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그냥 compensate 해야 돼요. 뭔가 보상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만 하는 거예요. 나는 뭐 여자도 못 만나고 여자들도 나를 싫어하고 열심히 공부만 하더니 연애를 하니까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지나고 보니까 자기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있는 걸 봐요. 그때부터는 여자들이 줄을 서더래요. 그러니까 못난 게 사실은 성공하는 거예요. 사실 어떤 면에서. 참 성경적이지 않아요? 성경은 참 못난 자들을 들어서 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잖아요. 제가 무슨 말씀드리냐면 승리하는 경주자는 너무 얽매이는 것이 많으면 안 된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 하려면 너무 사회성이 뛰어나면 아주 안 좋습니다. 무슨 동호회를 일곱 개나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요? 그게 가능하겠어요?
그리고 무슨 웹사이트에다가 걸어놓은 게 뭐 그렇게 많은지, 뭐 여기저기 가입한 게 뭐가 그렇게 많은지, 밴드가 뭐 일곱 개, 여덟 개, 페이스북, 카톡 두 개면 되지. 그냥 뭘 그렇게 많이 해요? 그렇게 distract 하는 게 많아가지고 어떻게 신앙의 경주를 제대로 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 말씀 읽을 시간이나 있겠어요? 여러분, 지나간 일에 마음 뺏기지 말고 미래를 바라보고 집중해서 뛰시기 바랍니다. 미국까지 오셨죠? 여러분, 언제 오셨든지 한국에서의 아픈 상처는 잊고 뛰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의 영광, 그때 내가 잘 나갔지, 그런 얘기 하지도 마시고 그런 거 다 잊고 오직 미래만 바라보고 지금 내 처지를 인식하고 한국에서 어땠든지 어떤 아픔이 있었든지 어떤 영광이 있었든지 다 잊고 뛰십시오. 여러분, 은혜와 사랑의 교회까지 오셨죠? 전 교회에서 받은 상처는 기억하지 말고 뛰세요. 전 교회에서 대접받고 잘 나가던 것도 잊고 뛰세요. 내가 그 교회에서는 이 정도 했는데 이 교회는 나를 쳐다보지도 않아. 그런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나간 걸 자꾸 생각하면 오늘 내가 못 뛰는 거예요. 오늘. 지나간 것을 잊어야지 발전이 있습니다. 이기는 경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뭐였어요? 그러니까 이기는 경주자가 되기 위해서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뛰어라. Think future, not past. 마지막으로 따라해봐요. 혼자 뛰지 말고 함께 뛰어라. Think together, not alone. Race together, not alone. 오늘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니까 제 눈에 많이 띄는 단어가 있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우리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우리는 그대로 행할 것이라. We, we, 우리, we, us 이런 단어가 계속 나오죠. 자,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경주를 얘기하고 있는 문맥 가운데서 나, 나, 나 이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우리, 우리. 그러니까 바울은 경주를 나만 혼자 이겨서 남들을 이겨먹고 내가 상 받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의 경주는 함께 뛰는 경주다. 성도의 경주는 함께 뛰는 경주다. 신앙생활은 함께 하는 겁니다. 무교회주의자가 돼가지고 그냥 교회에서 매번 상처받았다고 교회 조인도 안 하려고 그러고 소그룹에도 조인 안 하려고 그러고 그냥 혼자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되면 그것은 성경적인 신앙생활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상처를 이해는 하지만 얼마나 교회에서 아픔과 상처를 받았으면 교회에서도 조인하기가 얼마나 겁나. 과거에 그냥 딘 게 많아가지고 그 아픔을 이해할 수는 있지만 건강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함께 더불어 사는 거고 더불어 서는 겁니다.
여러분, 뭐든지 같이 해야지 좋은 거예요. 여러분, 어렸을 때, 학창시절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학교 지각해 본 경험 있어요? 걸어다니면서? 지각할 때 다 등교하고 나, 나 마지막에 혼자 남아서 이렇게 걸어갈 때 생각해봐요. 혼자, 혼자 지각했어요. 마지막 하나야. 천천히 걸어갈까요? 빨리 갈까요? 그렇죠. 마음이 급해. 빨리 가요. 덜 혼나려고. 근데 이제 늦어가지고 나만 늦었나 싶었는데 옆에 한 스무 명이 같이 걸어가고 있어요. 늦은 사람이 한 스무 명쯤 돼. 그럼 갑자기 마음에 여유가 생겨. 까짓 거 뭐 같이 혼나는데 뭐 이러면서 빨리 안 가죠? 뭐예요? 같이 가니까 이런 여유가 생겨요. 죄도 같이 지면 쉽게 져요. 아멘 하지 마세요. 죄도 같이 지면 쉽게 져요. 마찬가지로 뭐든지 혼자 하는 것이 힘들지만 함께 하면 더 쉬운 거예요. 믿음의 경주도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Runners do better in packs. Runners do better in packs. 달리는 자들 혼자 달리면 못 달려. 근데 막 같이 그냥 막 마라톤 여러분 한번 가끔 연상해 보세요. 마라톤 티비에서 봤어요? 마라톤 뛸 때 그야말로 세상적인 표현으로 떼거지로 뛰잖아요. 같이. 몇백 명이 같이 뛰어, 같이. 그러니까 얼떨결에 같이 뛰어요. 배 나온 아저씨도 막 얼떨결에 뛰고, 어? 저 사람 당장 쓰러질 것 같은 아줌마도 막 뛰고, 뭐예요? 같이 뛰니까 그냥 뛰는 거예요. 같이 뛰니까. 그리고 같이 뛰니까 아, 이리로 가는 거구나를 아는 거예요. 혼자 뛰면 여긴가? 어, 뒤인가? 저긴가? 이럴 수 있어요. 근데 같이 뛰니까 어, 저기 앞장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 누군가 봤더니 어, 예수님. <laughs> 그래서 같이 뛰어야지 우리가 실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동료들은 우리 지금 다 같이 레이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도 같이 뛰죠? 목사의 역할은 뭘까요? 같이 뛰면서 방향 잡아주는 사람이에요. 자꾸 샛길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진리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분발해야 되는데 자꾸 주저앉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뛰어야지. Encourage 하는 게 설교입니다. Encourage 하는 게 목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같이 뛰는 거예요. 우리 아까 동영상 보셨죠? 여러분, 원래 그 주인공 라이트닝 맥퀸, 이 사람은 <laughs> 아, 사람이 아니죠. 차였죠. 예, 아주 그냥 야심이 있었던 차였어요. 캘리포니아에서 열리는 피스톤컵 우승자를 가릴 경기를 하기 위해서 가다가 그 캘리포니아 육십육 번 국도 작은 마을에 갇히게 돼요. 세상 명예만을 추구하고 명성만을 추구하던 자가, 그러다가 그 시골 아주 깡촌 시골에서 이런저런 친구를 사귀면서 자신이 그동안 우승과 명예에만 치우쳐서 우정도 모르고 협동하는 것도 모르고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몰랐던 자신의 모습을 보고 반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나중에 지금 피스톤컵 경기에 나가서 반칙으로 위기에, 탈락 위기에 처해 있는 동료를 도와서 완주하게 하죠.
자, 그럼 뭐예요? 우승은 못했지만 더 귀한 것을 얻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레이싱의 의미가 뭘까? 여러분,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 혼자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누군가가 레이스를 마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 수 있다면 그것이 진짜 잘 뛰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드리고 싶다면 이번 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도움과 격려가 필요한 경주자는 없는가? 너무 힘들어서 그 경주를 포기하려고 하는 경주자는 없는가? 주저앉아 있는 자가 없는가? 일으켜 세울 자가 누군지를 우리 이번 한 주간 꼭 생각하시면서 함께 뛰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가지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 In Mexico City in nineteen sixty-eight, John Stephen Akhwari of Tanzania painfully hobbled into the Olympic Stadium the last to finish the marathon. 천구백육십팔 년 멕시코 시티에서 열린 올림픽 경기 마라톤 선수 탄자니아의 존 아크와리, 그가 고통스럽게 쩔뚝거리며 경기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제일 꼴찌로 들어온 것입니다. The winner had already been crowned and the victory ceremony was finished. So the stadium was almost as empty as Akhwari was. 우승한 자는 이미 왕관을 썼고요. 시상식도 다 끝났고 주 경기장의 사람들은 거의 다 빠져나갔습니다. 운동장은 이제 공허합니다. 아크와리의 마음처럼 공허합니다. His leg was bloody and bandaged. He struggled to circle the track to, fi- to finish the line. 그의 다리에는 피가 흘렀고 붕대를 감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라톤을 완주하기 위해서 마지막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Documentary filmmaker Bud Greenspan watched from a distance. Then, intrigued, Greenspan walked over to Akhwari and asked why he had continued the grueling struggle to finish the race even after injury. 다큐멘터리 영화 감독인 버드 그린스핀이 멀리서 보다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에게 가서 왜 심한 부상을 당한 후에도 그 힘든 경주를 했는지 물어봤어요. The young man from Tanzania answered softly. 뭐라고 대답했냐면 조용히 말합니다. My country, my country did not send me nine thousand miles to start the race. 내 나라는 탄자니아에서 멕시코 시티까지가 구천 마일이거든요. 내 나라는 나를 보낼 때 마라톤에서 그냥 조금 뛰다 말라고 이 먼 구천 마일의 거리를 보낸 것이 아닙니다.
They sent me nine thousand miles to finish the race. 마라톤에서 끝까지 뛰라고 구천 마일 떨어진 내 나라에서 나를 여기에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가 어떤 말씀으로 시작했냐면 일 장 육 절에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온전히 이루시리라, 그런 말씀으로 시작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다 신앙의 경주를 함께 뛰고 있는데 중간에 도중 하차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경주 힘들지만 서로가 격려해가면서 일으켜 세워주면서 함께 경주함으로 모두가 다 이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의 경주, 신앙의 경주 완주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부족한 마음을 갖고 뛰게 하시옵소서. 그러므로 진보가 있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만 바라보고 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무겁게 하고 주님을 바라보기 힘들게 하는 것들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오직 앞에 있는 것, 푯대를 바라보고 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때로는 넘어집니다. 내가 힘들 때 나를 일으킬 수 있는 믿음의 동료를 보내주시고, 누군가가 힘들어서 경주를 중단했을 때 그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격려자로 나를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함께 뛰는 이 경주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한번 찬양 같이 부르고 우리 한번 기도하기 원하는데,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인생길 험합니다. 우리가 경주해야 되는 길 험합니다. 우리 너무 처지게 부르지 말고 인생길 험하고 이러면 처져요. 인생길 험하고 힘차게. 자, 반주도 좀 빨리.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